안녕하세요, 우리 보석이들 밀크캣입니다. 오늘은 홀리카에서 새로 나온 하트크러쉬 젤리 벨벳 틴트 총 다섯 가지 컬러 전 색상 모두 퍼스널컬러 진단 분석 리뷰해볼 건데요. 먼저 제품 특성과 주의할 점을 알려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퍼스널컬러 진단 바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자, 먼저 요번에 홀리카 하트크러쉬 젤리 벨벳 틴트 같은 경우는 홀리카의 시그니처랄까요? 이렇게 하트 케이스로 담겨서 나왔고 벨벳이라는 이름답게 겉 케이스도 무광이에요. 제형이 벨벳 타입이다 보니까 보다시피 계속 바르면은 쌓이고 쌓이고 쌓이는 타입입니다. 많이 바르면 손해인 제품인데 약간 제가 저번에 리뷰한 힌스랑 비슷하죠. 그래서 어떻게 바르는 게 제일 이쁘냐면은 한 번만 얇게 싹 안쪽에 바르고 음파음파하기보다는 손가락이나 면봉으로 펴 바르는 게 제일 이쁘게 발리는데 이 홀리카 제품도 입술에 파운데이션을 먼저 커버한 다음에 그 위에 바르는 게 제일 이쁩니다. 이렇게요. 한쪽은 파운데이션 안 바르고 한쪽은 파운데이션 바른 다음에 제품을 발랐더니 이렇게 발색이 한쪽은 살짝 얼룩덜룩한데 한쪽은 고르게 발린 걸 볼 수 있어요. 근데 이전에 보여드렸던 힌스는 착색이 없었잖아요. 근데 이 홀리카 제품들은 착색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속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었고요. 그런데 다른 말로 하면 착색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살짝씩 색이 조금 더 진해지는 감이 있는데요. 딱 바른 직후 일 초랑 일 분 후에 색이 조금 다릅니다. 특히 입술 위에서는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참고하세요. 근데 크게 달라지진 않아요. 그리고 요즘 우리 마스크 세대 아닙니까? 한 삼 년 간다 하더라고요. 자, 그래서 묻어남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키친타올에 이렇게 찍어봤는데요. 별로 묻어나는 게 생각보다 없더라고요. 네 번째 됐을 때는 진짜 거의 안 묻어나왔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찍어도 묻어나는 게 보이지 않았어요. 즉, 적당량을 바르면 묻어남이 거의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요즘 같은 때에 아주 좋은 틴트란 말이겠죠. 자, 여기까지가 제품 특성과 주의할 점이었는데요. 그럼 바로 퍼스널컬러 진단 분석 보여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는 브레이싱이라는 컬러인데요. 얘는 겉색은 레드 핑크 컬러였고요. 착색은 진한 핑크 컬러였어요. 그래서 쿨톤 컬러 베스트인데 색이 진하고 쨍하기 때문에 겨울 쿨톤 브라이트 톤들이 쓰기 제일 좋고요. 양 조절해서 은은하게 쓰면 여쿨 라이트도 쓸 수 있지만 전 겨울 쿨톤에게 제일 추천해드릴게요. 다음 이 번은 프리스키라는 컬러인데 요거는 겉색은 이제 진한 핑크인데 살짝 처음엔 노란기가 조금 보였어요. 심하진 않았지만 착색이 진한 핑크예요. 핫핑크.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차가워지는 핑크로 탈바꿈하더라고요. 그리하여 요 색은 여쿨 라이트 분들에게 제일 추천해드립니다. strong vivid 컬러가 아니라 우리나라 색채계에서 라이트 톤에 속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쿨 라이트 베스트 추천드려요.
다음 삼 번은 헤일로라는 컬러인데요. 얘는 정말 쨍한 레드 컬러예요. Strong and vivid 컬러인데 warm cool 평화의 그런 red입니다. 겉색도 쨍한 red이고 착색도 red인 제품이었어요. 그리고 색이 진하기 때문에 겨울 쿨톤 bright나 봄 웜톤 bright에게 제일 추천해드리고, 연하게 바르면은 여름 쿨톤 light나 봄 웜톤 light 둘 다 추천해드리지만, 근데 이런 red는 우리 입술의 아래 바로 있는 피색이기 때문에 사실 크게 이상한 분도 없으니까 내 퍼스널 컬러 모른다 하시면은 삼 번 헤일로 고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사 번은 지피라는 컬러예요. 이 제품은 겉에서 봤을 때 coral 핑크 컬러였는데 착색이 또 핑크 컬러이더라고요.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핑크기가 올라오긴 하는데 겉에 있는 노란색이 핑크를 또 잘 잡아줘서 처음에는 coral 육 대 핑크 사가 나중에 점점 coral 오 대 핑크 오? 이렇게 이렇게 핑크 조금씩 커져가는 느낌이에요. 색이 연하기 때문에 봄 웜톤 light 톤에게 제일 추천해드리는 컬러입니다. 물론 다른 봄 true나 봄 bright 톤들도 호환할 수 있고요. 다음 오 번은 루어러라는 컬러인데요. 얘는 정말 완벽한 마르살라 컬러이더라고요. 겉색도 마르살라인데 착색은 red였습니다. 그리고 엄청 탁하고 막 흐린 이런 느낌이 아니라 고채도의 deep tone 쪽이더라고요. 그래서 가을 웜톤 deep tone한테 제일 베스트이고, 조금 연하게 바르면 가을 warm mute도 같이 쓸 수 있을 컬러이고 가을 true도 괜찮으실 겁니다. 정말 색이 고급스럽게 나오고 old하지 않아서 핵강추드려요. 자, 이렇게 홀리카 하트크러쉬 젤리 벨벳 틴트 다섯 가지를 모두 살펴봤는데요. 색이 그래도 꽤 직관적으로 나와서 분석하는데 전혀 힘들지 않았어요. 그리고 마스크에 묻어나지 않는 게 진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요즘 정말 화장품 회사들이 많이 열일하는 것 같아요. 마스크에 안 묻도록 너무 잘 나와요. 저 보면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나왔잖아요. 저 홀리카에서 평화롭게 하나씩 쓰라고 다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. 딱 중간 컬러도 하나 넣어주고 너무 잘했어요, 진짜. 가격도 착한 편이기 때문에 어, 이전에 흰스립이 조금 비싸서 부담되시는 분들은 홀리카 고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오늘 밀크캣의 리뷰는 여기까지. 도움이 좀 되었으면 아래 좋아요, 그리고 제 영상 계속 보고 싶으면 구독하기도 눌러주시고 제 인스타에서도 제 일상 많이 봐주세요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나 조심하시고 안녕!